이번 시간에 부를 초입니다. 손수변이죠. 부를 소입니다. 손으로 부른다는 거죠. 부를 초입니다. 부를 소에서 손수변을 붙여서 손으로 부른다. 부를 초가 되겠습니다. 음이 바뀌었죠. 밝을 소입니다. 날일 해일이죠. 해를 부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해가 오니까, 해가 나타나니까 주위가 밝아진다는 얘기죠. 밝을 소자가 되겠습니다. 밝을 소. 이을소입니다. 실사변이죠. 부를 소입니다. 시를 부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어지겠죠. 여기서는 노끈소라는 음, 저 뭡니까? 훈과 음이 있으니까 노끈소가 있죠. 두 번째 그 노끈소로 외우고 그 다음 노끈은 이어야 되겠죠. 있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을소 되겠습니다.